삼성전자의 올해 삼 분기 실적이 시장 전망치를 밑돌았습니다. 주력인 메모리 반도체 실적이 악화되면서 영업이익이 삼 년 만에 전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 역성장했습니다. 오는 사 분기와 내년 상반기 역시 글로벌 경기 침체에 따른 수요 감소와 제품 판매가 하락이 예상돼 당분간 반도체 겨울이 지속될 것이라는 게 업계 안팎의 전망입니다. 앞서 금융투자업계는 삼성전자의 삼 분기 실적을 매출 칠십팔조 원대, 영업이익 십일조에서 십이조 원대로 전망했습니다. 시장의 기대에 못 미치는 실적에 어닝쇼크라는 분석이 새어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칠 일 올해 삼 분기 연결 기준 잠정 실적을 집계한 결과 매출 칠십육조 원, 영업이익 십조 팔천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삼 분기에 칠십삼조 구천팔백억 원과 비교해 매출은 이 점 칠삼 퍼센트 소폭 늘었지만 영업이익은 삼십일 점 칠삼 퍼센트나 감소한 것입니다. 매출 칠십조 원 이상은 지켰지만 영업이익은 이천십구 년 사 분기 이후 처음으로 전년 동기와 비교해 줄었습니다. 매출 칠십조 벽을 지켜낸 건 완제품과 모바일 프로세서, 파운드리 등의 선전, 그리고 디스플레이 부문에서 폴더블과 flexible 등 고부가 제품 판매 증가가 한몫을 했습니다. 여기에 고환율에 따른 이익도 거들었습니다. 다만 고환율의 경우 완제품 부문에선 부정적 영향을, 반도체 부문에선 긍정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실적 하락의 주요 원인은 메모리 반도체 부진입니다. 판매 가격은 하락하고 수요도 감소하는 더블 딥이 현실화되었습니다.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는 사 분기 낸드 플래시 가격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디램 가격이 십삼에서 십팔 퍼센트 하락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메모리의 경우 실제 경기나 수요와 상관없이 가격이 오를 것이라 예측하면 재고를 늘리고 가격이 내릴 것으로 보면 사지 않는 경향이 있다면서 감산 대신 라인 효율화로 수요에 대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앞으로 전망이 그리 긍정적이지만은 않다는 점입니다. 산유국의 감산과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자이언트 스텝 등으로 인한 인플레이션에 지정학적 위기까지 겹쳐 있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삼 분기 어닝쇼크가 주가에 미칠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노근창 현대차증권 리서치센터장은 삼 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안 좋은 것은 주가에 아무런 재료가 안 된다며 지금의 valuation에서는 단기 실적보다 장기 방향성이 훨씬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송명섭 하이투자증권 연구원도 지금 당장의 실적은 이미 주가에 반영됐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다면서 지난해 삼 분기에는 시장 예상보다 실적이 훨씬 잘 나왔지만 그때부터 주가가 하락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반도체 업황은 내년 삼 분기에나 돌아설 것으로 보여 바닥을 찍으려면 멀었다면서도 다만 미래의 수요를 미리 알려주는 경기 선행 지표들이 내년 일 분기 중에 개선되면 그때부터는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노근창 센터장도 삼성전자가 인위적인 메모리 반도체 감산은 안 하겠다고 했지만 자연적 감산까지 배제하지는 않았고 시간이 갈수록 재고도 줄어들 것이라며 내년 이 분기부터는 어떻게든 수급이 흘러가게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오피니언 뉴스 박대용 기자입니다.